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바라바라 젤다바라입니다. 오늘은 스토리랑 상관없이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댓글들 위주로만 플레이하려고 합니다. 이제 가논까지 얼마 남지도 않았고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랑 조금이라도 더 놀려고 오늘은 좀 장난치면서 가볍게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놀면서 댓글 플레이 첫 화에 첫 댓글하기.
첫 화 첫 댓글. 첫 댓글이 뭐였지?
상의나 하의 하나만 입고 해주세요.
상의랑 하의 중 하나만 입으라고? 이야, 이때는 진짜 옷 입지 말라는 댓글도 너무하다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양반이네. 일단 가볍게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초심으로. 처음이랑 똑같이 낡은 바지만 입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루미의 사진을 찍어주세요.
루미 사진 찍기. 요정의 샘에 있는 개 말하는 건가? 오, 뭐야, 바로 있다, 바로 있다. 루미. 얘 맞아요. 얘 가까이 가도 되나? 오, 잘 찍혔다, 잘 찍혔다. 자, 이제 사진 찍었으니까 아! 오, 뭐야, 또 있다. 안돼! 안 좋아요. 우리 여기 온 김에 요정도 챙겨갑시다. 요정. 나 요정 없이 너무 다녔어.
대요정 앞에서 오프닝하기.
안녕하세요, 바라바라 젤다바라입니다. 갑자기?
마을이나 마구간에서 나무대걸레 획득하고 이선균 성대모사로 봉걸레 하나 라고 외치기.
봉걸레. 아니, 제가 이 댓글을 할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아니, 여러분들 뭔가 오해가 있는데 이거는 농락 컨텐츠가 아니야. 댓글 플레이가 메인이지 저를 농락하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참신한 댓글이긴 해. 그래서 <laughs> 저도 웃겨가지고 일단 남겨놨거든요. 대걸레를 좀 찾아봅시다. 대걸레. 뭐 마을에 대걸레 하나쯤은 있겠지. 여기 없어요. 여기 하테노 갑시다. 하테노. 봉걸레를, 아, 아니 뭐라는 거야. 봉걸레. 아, 아니지. 대걸레, 대걸레. 아, 헷갈리네. 오오, 찾았다. <laughs> 아, 이거 찾으면 좋아해야 하는 거야, 말아야 하는 거야. 똑같다는 얘기는 안 했어요. 대걸레 끼고 <clears throat> 봉걸레 하나. 현타 오네.
시작하자마자 하테노 고대연구소 가서 프로아일기 달고 프로아에게 말걸기.
푸르아의 일기 읽고 말 걸기. 뭐 푸르아의 일기 읽고 말 걸면 뭐가 달라져요? 일기 어디 있지? 일기? 일기가 위에 있나요? 아, 푸르아의 일기. 고대기술 아이템 안티에이징 개발 일기. 새로운 아이템 안티에이징 개발을 시작한다. 사양대로 나온다면 회춘이 가능해질 것이다. 아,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단순히 어려지고 싶어서 만든 게 아니라 전쟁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만든 거구나. 대단한데? 읽었지. 아, 반응이 이렇네. 안 읽었어요. 어, 뭐야? 시커스톤의 아이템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뭐야 이게? 성대모사야. 봉걸레 하나. 야, 이런 또 시스템이 있네. 왜 내가 갈 때마다 다쳐? 아이,
킬튼에게 똥망치 사기.
킬튼 만나러 갑시다. 킬튼.
밑으로 내려가면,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오케이. <laughs> 귀여워. 어우, 뿅망치 하나 사기 되게 어렵네. 환전합시다, 환전.
모든 소재 짝수로 맞추기.
모든 소재 짝수로 맞추기. 이거 언제 다 맞추냐? 모리블린 뿔, 모리블린 간, 리잘포스의 푸른 꼬리, 노란 꼬리. 야, 심지어 가디언 재료는 다 홀수야. 어떻게 귀신같이 짝수를 고르셨지? 뿅망치 귀엽다. 야숨에 존재하는 무기 중 가장 내구도가 높다고 알려진 뿅망치. 소리 봐. <laughs> 귀엽다, 귀엽다. 아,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 일단은 지금 짝수를 다 맞춰야 하니까 상점을 가서 대충 짝수를 맞춰봅시다. 어떻게 광석이 다 홀수냐고. 너무 신기하네. 심지어 다이아몬드 하나 있어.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소재 짝수로 맞췄습니다. 대충 이렇게 넘겨서 보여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해서 다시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정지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순간 또 있네. 다시, 다시. 진짜 이제 홀수 없어요. 홀수 없으니까 미리 보기에서 확인해 보세요. <laughs> 뭐야, 얘 왜 이래?
나크시 마을 도박으로 처음 가지고 있던 루피의 1.5배가 될 때까지 혹은 루피가 처음 루피의 0.5배가 될 때까지 도박하기.
도박하러 갑시다. 도박. 제가 또 도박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게임 도박, 게임 도박. 젤다의 전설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루피 도박인데 지금 가진 게 1750루피예요. 875루피가 될 때까지 하거나 875루피를 벌 때까지 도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걸어 걸어. 자, 보자. 얘가 어디에 장난질을 쳤나? 초반에 가운데 두는 무리수는 안 뒀을 것 같고, 그렇다고 첫 번째에 두지도 않았을 것 같고, 루피는 여기! 가볍게 맛만 봤죠? 이제 진지하게 갈게요. 첫 번째가 세 번째에 있었으니까 두 번째 게임에서는 세 번째에 안 뒀을 거란 말이지. 하지만 그걸 또 한번 꼬아서 세 번째에 두지 않았을 생각을 꺾어서 세 번째에 뒀다. 고로 세 번째! 이번에는 절대 세 번째에 안 뒀을 것 같아. 1번 가볼게요. 1번. 아니, 말이 돼? 아니, 33%의 확률이 이렇게 낮다고? 3번! 그렇지!
박수칠 상황 오면 짝짝 대신 이 댓글 보여주기.
보셨나요, 여러분? 가자 가자. 오케이. 좋다 좋다. 와우, 뭐야. 3연속 3연속. 자, 기세가 왔어, 기세 왔어. 도박은 뭐다? 파도라고, 파도. 몰아치는 거예요, 몰아치는 거야. 아, 가운데.
자, 이렇게 해서 잠깐만. 목표 금액이 2625루피였기 때문에 한 10원짜리 한번 합시다. 아, 50원 갑시다. 50원. 그렇지. 보셨나요 여러분? 1.5배를 번 거야 내가. 아, 잠깐만. <laughs> 여러분들 참고로 도박은 나쁜 겁니다. 실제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방패 서핑으로 동물 아니면 몬스터를 잡아서 요리해 먹기.
방패 서핑으로 몬스터나 동물 잡기. 예전에 이거 비슷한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동물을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동물이 의외로 더 어려울 것 같은데. 간다 간다. 가서 아, 안돼! 아, 방금 좋았는데. 아, 저 이가단 때문에 진짜. 아, 왜 이래? 무슨 날이야? 저 새 한번 노려볼게요. 새. 아, 오케이! 컨트롤 너무 좋았죠?
스번의 마구간 근처의 다리에서 몬스터한테 공격받고 있는 소녀 구해주기.
여기가 스번의 마구간입니다. 아, 다리 뭐 있어. 아, 저 소녀 이런 걸 어떻게 기억하고 있었어? 사이 좋네.
보코블린 무기 뺏고 부채 줘서 같이 부채놀이하기.
얘랑 놀면 되겠다, 얘랑. 오케이, 코르그의 부채. 하, 와, 멀리 날아간다. 와, 진짜 멀리 날아가. 오케이, 무기. 아, 안돼! 뭐 어쨌든 소녀는 구했네요. 부채도 있으니까 보코블린이랑 놀러 갑시다. 일단 활제비는 보내고. 그렇지, 그렇지. 부채 들었다, 부채. <laughs> 팀 킬 좋아, 팀 킬 좋아. 오케이, 팀 킬 좋다, 팀 킬. 이거지, 이거. 그렇지. <laughs> 야, 이거 나중에 농락 시리즈 만들 때 또 넣어야겠네, 이거. 오오오, 좋아하는 거 봐. 그렇지, 신났네 얘. 근데 얘 이제 무기 나한테 줘야 하는데. 나도 얘 날려야 하는데. 줘 이제 나. 안돼! 보코블린이 신났으면 됐죠 뭐.
옥타가 던지는 돌로 야구하기.
옥타 발견. 어우, 너무 많은데? 세 마리가 있는데? 덤벼! 자, 이거를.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왜 이래, 왜 이래. 오케이, 하나 쳤고. 아우, 너무 안 맞는데? 그렇지. 아, 야. 아, 그만, 그만, 그만 던져, 그만. 어쨌든 공 두 개는 쳤어, 쳤어. 어우, 힘들어. 다른 댓글 합시다, 다른 댓글.
나뭇가지 하나 들고 바닥에 던졌다 주웠다 하면서 내구도 박살내기.
각 마을 문지기들에게 한 대씩 맞기.
용뿔 3종 파밍하고 소중하게 간직하기.
용 보러 갑시다. 용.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게 필로 드래곤. 불 피우고 아침까지 자면 바로 용 나오죠. 용. 여기서 바로 오케이. 뿔 어딨어? 뿔. 아, 뿔 저 있다. 좋습니다. 필로 드래곤의 뿔은 얻었고 대충 여기에 용이 하나 지나간다고 하는데, 오, 여기 맞는 것 같아요. 바람 불고 있어. 바람. 오, 뭐야. 오, 대박. 와, 뭐야. 바로 옆에 있었어. 와, 멋있다. 와, 용 등에 탈 수 있나? 오, 못타, 못타. 내려가서 어? 나 뿔 맞췄는데? 다른 드래곤 먼저 잡아야겠네요. 좋아요. 이제 기다리면 여기서 저기 라넬 산에서부터 넬 드래곤이 내려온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소식이 없네. 뭐야? 나한테 왜 그래? 아니 오늘 드래곤들 왜 그래? 어? 얘 그냥 봉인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봉인을 내가 풀어야만 움직이나? 혹시 모르니까 직접 올라갑시다. 제가 직접 올라가서 용뿔 치고 뿔 얻어오도록 할게요. 오, 여기 있네요 여기. 오, 크다 크다. 뿔 어디? 오, 뭐야? 으, 징그러. 아니 뿔 좀 줘, 뿔. 아, 이제 쫓아가면서 싸우는 건가? 구하려고 온 건 아닌데 본의 아니게 구해버렸네. 구해줬으니까 뿔 조각 하나 정도는 주지 않을까요? 어, 뿔! 뿔 맞췄는데 의외로 용뿔 얻는 게 제일 어렵네. 사실 제일 쉬울 줄 알고 맨 마지막에 하려고 했는데 되게 어렵네요. 오케이, 뿔 맞죠, 뿔. 무조건 뿔이야 이건. 좋습니다. 넬 드래곤 뿔도 얻었고 이제 올 드래곤 만나러 가야겠죠? 자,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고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이번에는 확실하게. 오케이! 100% 뿔입니다. 뿔. 뿔 가자! 후! 이렇게 해서 뿔 3개 다 얻었어요. 한 20분 예상했는데 1시간 넘게 걸렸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토리와 상관없는 여러분들의 재밌는 댓글들 위주로 플레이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지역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다음에는 좀 더 체계적으로 제가 댓글들을 뽑아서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